안녕하세요, 펠트친구입니다. 스위티 카네이션 볼펜을 만들어 볼 건데요. 리본이 감겨져 있는 볼펜과 재단되어 있는 펠트지를 이용해서 비교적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볼펜 상품입니다. 자, 만들어 볼게요. 상품 안에 꽃잎이 여섯 개가 들어있는데요. 이걸로 기본 꽃을 먼저 만들 거예요. 일단 이 꽃을 반으로 접고요. 그리고 접은 상태에서 가운데 글루건을 조금만 쏘아주고 여기를 다시 반으로 접습니다. 글루건이 굳을 수 있도록 아랫부분을 꾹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런 형태의 꽃이, 작은 꽃이 됐죠. 접혀있는 꽃 다섯 개를 만드시고요. 이 꽃을 이 나머지 꽃잎 하나에다 차례로 붙여볼 거예요. 가운데 부분에 글루건을 붙이고 얘를 이 꽃에 붙여주세요. 자, 나머지 하나는 이 꼭지점 부분으로 해서 여기 중앙에 꼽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꽃이 완성이 됐어요. 모양을 조금 만져주시면 되고요. 카네이션 꽃이 준비가 되었어요. 자, 리본을 설명서에 표시가 되어 있는 크기대로 두 개를 잘라주시고요. 끝을 글루건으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끝을 붙여주시고요. 중앙 부분, 중앙을 한 번 더 붙여줄 건데 여기 끝을 접어서 여기가 가운데죠? 그럼 여기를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근데 살짝 비틀어서 팔자가 비틀어지도록 이런 식으로 보이게 붙여줄 거예요. 위치를 잡으시고요. 글루건으로 살짝 해서 나머지 하나도 똑같은 방법으로 만듭니다. 자, 이런 모양 두 개가 됐죠. 얘를 붙여서 꽃받침을 만드는 거예요. 자, 꽃받침이 됐고 이 중앙에 꽃을 아까 만들어 놓은 이 꽃을 다시 붙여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리고 패키지 안에 동봉되어 있는 볼펜의 끝부분을 여기에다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글루건으로 이 끝부분을 와서 꾹 꽃에 볼펜을 다 붙이면 이 끝부분이 지저분해 보이죠? 이 부분을 감춰주는 작업을 할 건데요. 자, 여기 꽃잎이 그 잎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칼집이 없는 이 부분을 볼펜에 감싸 줄 거예요. 그래서 위치를 먼저 잡아 주시고요. 이렇게 되도록 붙여줄 거예요. 자, 붙여볼게요. 아래쪽만 붙이셔도 충분히 고정이 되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리본을, 기본 리본을 만들어 주-, 주세요. 기본 리본 만드는 방법은 별도로 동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그걸 보시면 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서 가운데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 끈은, 이 끈의 그 길이는 원하는 길이로 해주시면 되고요. 짧게 하거나 길게 하거나 그게 상관은 없고요. 길게 하실 경우에 이 리본 끈이 얘가 좀 말리는 단 느낌이 들면 더 예쁜, 예쁜데요. 그거는, 어, 이런 가위, 가위나 약간 빳빳한 걸 이용해서 가위 날 위에 올려놓고 쭉 이렇게 당겨주시면 훨씬 더 아까보다 곡선이 많이 졌죠. 자, 여기 안 한 거, 한 거 이런 식으로 곡선을 만들어 주, 주시면 훨씬 예쁜 모양을 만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이게 짧, 짧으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짧게 하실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간단하게 만들기 쉬운 볼펜이 완성되었습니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